아르기닌 에이알지아이엔아이엔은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로서 우리 몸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러 가지 생리학적 기능을 담당한다. 먼저 아르기닌은 단백질 합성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첫 번째 단계인 phosphorylation이라는 과정을 인지한다. 이로써 효소와 유닛의 생성에 기여하며 cellular 에너지 대사를 조절한다. 또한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는 혈액 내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하여 혈관을 확장시키는 방식으로 작용한다. 따라서 아르기닌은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이다. 또한 성욕구와 관련된 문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아르기닌은 운동 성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아르기닌 보충제를 복용한 선수들은 지구력, 근력, 운동 능력의 향상을 경험하였다고 한다. 아르기닌은 혈류를 증가시키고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로 인해 운동 성능이 향상될 수 있다. 하지만 아르기닌의 과다 섭취는 일부 사람들에게 위험할 수 있으므로 의사나 영양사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아르기닌은 고단백 식품 가령 쇠고기, 닭고기, 땅콩 등에서도 섭취할 수 있으며 보충제 형태로도 구매할 수 있다. 요약하자면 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생리학적 기능을 담당하는 필수 아미노산이다. 혈관 확장, 운동 성능 향상, 단백질 합성 등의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적절한 섭취로 건강 및 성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